노른자가 좀 유행할 때가 있었어요.
계란 노른자.
계란 노른자?
있었지.
예.
그거를 먹었어요? 발랐어요?
그거를 노른자만 빼가지고 그림을 그렸죠.
네. 어떻게?
아, 마사지.
머리에. 예. 머리에 이제 두피에 이제 마사지를 이제.
붓으로?
예.
그 피부에 또 바르는 분들 많아요.
그렇죠.
맞아요. 팩.
근데 이제 그때는 머리에 그 뭐 성분이 좋다 그래갖고 머리에 많이 했어요.
맞아요.
그러고 있다가 못 봤죠.
효과가 있었어요?
없어요.
그러면 흰자는 그냥 버려.
아, 근데 연기자 맞네. 갑자기 변화들이 못 봤죠.
아, 목소리가 너무 좋으니까.
그러고 있다가 중국에서 굉장히 예, 굉장히 유명한 그 약이 있다고 거기 유학 가 있는
중국.
탈모에.
예, 후배한테 이제 연락이 왔어요. 형 이거 100%다. 100% 난대 형. 얼마냐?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다. 빨리 보내라.
네.
빨리 와라. 갖고.
네.
뭐가 됐든.
귀국해라.
네.
급하다, 급하다,
그걸 딱 구입해갖고 발랐어요 이제. 바르니까 뭔가 좀 느낌이 간질간질하면서도 따끔따끔해.
오, 나는가 보다.
그럼 이게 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오, 반응이 맞네.
네, 간질간질하면 나온 거.
계속 발랐어. 하루에 2번인데 하루에 전 3번 발랐어요.
간질했지.
이게 한 5일 있다 보니까 점점 가려워. 이게 점점 내려와.
뭐가 이상한데 잠깐.
그러면서 이게 빨간 점이 수포야 이게.
왜 가려워?
수포. 예.
머리가 나는 게 아니라.
머리가 나는 게 아니었어요. 간질간질하고 따끔따끔한 거.
아니, 그게 부작용인 거예요? 아니면 그 제품 자체가 좀 믿을 수 없는 부작용.
한때 그럴 때가 있었어요. 뭐 발모제가 한때 유행이었는데 그게 이제
네.
그래서 그게 이제 피부병이 된 거예요.
과학적인 근거가 없었죠. 아이고야.
Oh my God.
피부과까지 같이 다녔어요. 그러면서 이게 얼굴이 이제 빨개지고 그러고 나서 홍조가 생겼어요. 지금도 얼굴이 좀 빨개요.
아, 그 후유증이구나.
오, 정말?
네.
그 처음 알았네.
그다음부터 이제 뭐 걱정을 안 했어요. 그냥 야, 이건 이건 온다.
아, 자포자기.
받아들이자.
아, 어쩔 수 없다.
받아들이자. 네.
저도 형님처럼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저는 그냥 그 탈모약을 한번 먹어봤어요.
네.
네, 그 뭐 이렇게 잘 든다는 네, 탈모약을
네네네네네.
예.
먹었더니 진짜 머리가 나더라고요.
그럼 먹어야지.
진짜 간질간질하면서 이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오, 너무 신기한 거예요. 계속 그렇게 꾸준하게 먹으면은 헤비메탈처럼 머리가 길 수 있겠다. 그래가지고서 되게 열심히 먹었거든요. 근데 이제 부작용이 있더라고요. 어느 순간 말이 없어져요.
말이요?
말이 없어요. 말수가 없어지고.
왜?
이게 남성 호르몬이.
아, 다른 쪽으로.
그게 남성 호르몬이랑.
그런데 말이 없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말수가 적어졌다고요.
아,
그거는 본인이 성격이지. 그 약에 그 부작용 사례로 말수가 적어진다는 거.
아니,
말수가 왜 적어지지?
아니 말수가 적어진다는 건 쉽게 말해서 의욕이 떨어진다는 거죠.
네.
아, 의욕이.
네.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확실히 그런 게
사람마다 좀 다르다고.
그러니까 그래.
저는 말수도 조용해지고 얌전해지면서 갑자기 앉는 것도 이렇게 다소곳하게 앉게 되고.
그리고
아니, 그래서.
아, 진짜. 진짜.
진짜.
김광규
나는 이해, 나는 이해.
아니 그러면 지금 그 약을 지금 드시고 계신 거예요? 아니면 끊었어요?
끊었죠.
아니 그리고 이제 어떻게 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제 배역을 맡아도 의욕이 없어요.
아, 무슨 얘기인지
네, 그러다 보니까 감독님들은 사람들은 김원중 씨 그러면 이미지 딱 보면 깡패, 아 좋아. 그런데 갑자기 이렇게 하고 있어봐요. 웃기잖아요. 그래서 안 되겠다. 이거 이래도 문제 있다. 그리고 일단 머리도 살아야겠지만 나도 살아야겠다. 그래서 이제 과감하게 이제 그 약을 끊었어요.
그러니까 빠지지.
그랬더니만 머리는 안 나지만 또 일은 할 수 있고.
맞아.
그러니까 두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잡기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맞아.